8년을 사귄 남자친구가 결혼을 앞두고 털어나온 비밀. 그는 이미 결혼과 이혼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모르는 사이에. 더 충격적인 건 그 이혼의 이유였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쉿! 욕망의 끝.
안녕하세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30 초반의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제 인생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는 일이라 이렇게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제 남자친구는 30 중반의 방사선사예요. 병원에서 환자들의 엑스레이, CT 촬영을 담당하는 의료기사죠. 사실 남자친구라고 부르기엔 이제는 뭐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우리의 만남은 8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20살 중반이었을 때 언니 친구 모임 술자리에서 처음 만났어요. 그는 정말 다정하고 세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첫인상부터 좋았죠. 대화도 잘 통했고 유머 감각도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게 됐고 몇 번의 만남 끝에 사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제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갔어요. 그의 세심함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제가 힘든 일이 있으면 말하지 않아도 알아챘어요. 학교에서 학부모님들과의 면담이나 공개 수업으로 스트레스 받는 날이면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사들고 나타났죠. 생리통이 심한 날에는 따뜻한 핫팩과 진통제를 챙겨줬었고요. 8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단 한 번도 크게 싸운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작은 의견 차이는 있었죠. 하지만 그는 항상 제 말을 경청했고 저도 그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였습니다. 주변에서는 가끔 이런 말을 했어요. 너 교사잖아. 의사나 더 좋은 직업 가진 사람 만나. 방사선사면 뭐해? 하지만 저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직업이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순 없으니까요. 그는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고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사람이었어요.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렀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편안한 존재가 되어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 아이는 몇 명 가질지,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지, 행복한 미래를 그리는 시간이었죠. 올해 말쯤 부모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내년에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부모님이 혹시 반대하시더라도 저는 그를 설득할 자신이 있었어요. 그만큼 그는 제게 소중한 사람이었으니까요. 평소 데이트하면서 우리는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학창시절 추억, 직장 동료들 이야기, 미래 계획, 그리고 과거 연애 이야기도요. 요즘 연인들은 과거 연애 이야기를 꺼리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았어요. 서로의 과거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관계라고 생각했거든요. 전 남자친구, 전 여자친구 이야기도 서로 기분 상하지 않게 담담하게 나눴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그는 다른 전 여자친구들 이야기는 별 거리낌 없이 했어요. 대학교 때 만났던 애는 너무 게임만 해서 헤어졌어. 군대 있을 때 만났던 여자는 장거리가 힘들어서 자연스럽게 멀어졌지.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딱 한 사람. 첫 연애로 1년 넘게 만났던 그 여자에 대해서만큼은 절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첫사랑이라 특별해서 말하기 싫은가 보다 정도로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궁금증은 커져갔습니다. 왜 유독 그 사람 이야기만은 안 하는 걸까? 혹시 잊지 못하는 걸까? 아니면 정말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걸까?
어제도 우리는 평소처럼 데이트를 했습니다. 강남의 맛집에서 저녁을 먹고 근처 호프집에서 맥주 한 잔을 기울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죠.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이제 진짜 부모님께 정식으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아. 우리 결혼 준비 시작하자. 저도 웃으며 대답했죠. 그래, 좋아. 근데 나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 응, 뭔데? 저는 용기를 내서 물었습니다. 너 첫 여자친구, 그 사람 이야기는 왜 한 번도 안 해? 다른 전 여자친구들 이야기는 다 하면서. 순간 그의 표정이 굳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 그거. 왜? 혹시 데이트 폭력 같은 거 있었어? 아니면 결혼에 문제될 만한 뭔가가 있는 거야? 우리 이제 결혼할 사이잖아. 말해줘. 제가 진지하게 물었어요. 사실 농담처럼 시작한 질문이었는데 그의 반응이 심상치 않았거든요. 그는 한숨을 깊게 쉬더니 말했습니다. 알았어. 이제는 말해야겠지. 미안해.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그리고 그가 털어놓은 이야기는 제가 상상했던 어떤 시나리오보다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가 대학생이었을 때 일이라고 했어요. 당시 그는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에게 배신을 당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말하지 않았지만 그 일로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대요.
그때 그는 온라인 게임에 빠져 있었습니다. 현실이 힘드니까 게임 속에서라도 위안을 찾고 싶었던 거죠. 게임을 하던 중 한 여자 유저를 만났습니다. 처음엔 그냥 게임 친구였어요. 같이 던전도 돌고 사냥도 하고 보이스 채팅으로 이야기도 나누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게임 밖에서도 연락을 주고받게 됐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안부를 묻고 전화 통화도 하고 마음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실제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장거리 연애였대요. 그 여자는 지방 도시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고 그는 서울에 살고 있었죠. 첫 만남은 좋았나 봐요. 게임에서처럼 대화도 잘 통했고 실제로 봐도 서로 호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사귀게 됐죠. 장거리였지만 자주 만났다고 해요. 주로 그가 그녀의 집으로 내려갔대요. 기차를 타고 몇 시간씩 가서 주말을 함께 보내고 오는 시기였죠. 그렇게 몇 개월을 만났습니다. 그는 그녀가 좋았다고 해요. 힘들게 만난 사람이라 더 특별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군 입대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훈련소에 들어가야 하는 날짜가 정해졌죠. 입대를 며칠 앞둔 어느 날 그녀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혼인신고하고 가면 안 돼? 그는 농담인 줄 알았대요. 아직 어렸으니까요. 대학생이 무슨 결혼이야. 하고 웃어 넘겼죠. 그런데 그녀는 진지했습니다. 다음에 만났을 때 실제로 혼인신고서를 가져왔어요. 장난 아니야. 진심이야. 나 너 놓치기 싫어. 군대 있는 동안 혹시라도 우리 관계가 흔들릴까 봐 걱정돼. 혼인신고만 해두면 나 안심이 될 것 같아. 그는 당황했지만 그녀의 간절함에 마음이 움직였나 봐요. 사실 법적 효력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대요. 그냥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일종의 의식 정도로 여겼던 거죠. 그래서 혼인신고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곧바로 훈련소에 입소했어요. 훈련소 생활은 힘들었지만 그녀의 편지가 큰 힘이 됐다고 합니다. 훈련을 마치고 신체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공익 판정을 받았답니다. 현역이 아닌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하게 된 거죠.
공익으로 나와서 그녀에게 연락했어요. 만나자고 했죠. 만났을 때 그녀가 말했습니다. 나 혼인신고 진짜 접수했어. 우리 이제 법적으로 부부야. 그는 깜짝 놀랐지만 이미 그녀를 많이 좋아하고 있었던 터라 크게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대요. 어차피 결혼할 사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둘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취방에서 동거 생활을 시작한 거죠.
처음 한 달 정도는 좋았다고 해요. 평범한 신혼부부처럼 아침에 함께 일어나고 저녁에 함께 식사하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녀는 매일 저녁 8시쯤 되면 잠깐 나갔다 올게 라고 말하며 외출했어요. 처음엔 친구 만나는 줄 알았죠. 하지만 돌아올 때 그녀 상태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술 냄새를 풍기며 비틀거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너 매일 술 마시고 와? 응, 친구들이랑 한잔했어. 처음 한두 번은 그러려니 했대요. 하지만 매일같이 반복되니깐 이상했죠. 너 대체 누구 만나는 거야? 매일 술 마시고 오는 게 정상이야? 왜 그래? 친구 좀 만나면 안 돼? 말다툼이 잦아졌습니다. 그녀는 점점 더 늦게 들어왔고 술 취한 정도도 심해졌어요. 의심이 커진 그는 결국 그녀가 잠든 사이 핸드폰을 봤습니다. 물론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알았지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카카오톡 메시지들이었습니다. 오늘 몇 시에 출근해? 9시요. 오늘 2차 가능해? 네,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꽃을 달아줄게. 열심히 해. 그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2차? 꽃? 이게 무슨 의미인지. 더 찾아봤습니다. 다른 대화방들도 열어봤죠. 그제야 전체 그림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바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일반 바가 아니라 유흥주점. 손님들과 술을 마시고 2차로 나가는 그런 곳이었던 겁니다. 그는 머리가 하얘졌다고 했어요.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법적 배우자가 매일 밤 다른 남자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다는 사실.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이 모든 걸 숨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친구 만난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그는 다음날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출근하려고 준비하는 그녀에게 말했죠.
나 어제 네 핸드폰 봤어. 그녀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미안해. 미안하다고? 너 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결혼하자고. 근데 매일 밤 그런 곳에서 일하고 있었어? 생활비가 필요했어. 돈 벌려고 한 거야. 그럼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왜 숨긴 거야? 그리고 이 차는 뭐야? 손님들이랑 나가는 거 맞아? 그녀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을 인정했죠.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헤어지자. 이혼하자. 그녀도 쉽게 동의했습니다. 알았어. 이혼해줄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법적으로 부부였기 때문에 정식 이혼 절차를 밟아야 했어요. 그녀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이혼해줄게. 대신 위자료로 500만 원 줘. 뭐? 위자료? 네가 잘못했는데 내가 왜 위자료를 줘? 법적으로는 내 잘못이 아니야. 일한 거 잘못된 거 아니잖아. 싫으면 법원 가서 재판하던지. 그는 막막했습니다. 당시 대학생이었던 그에게 500만 원은 엄청난 돈이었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도 없었죠. 결혼 사실 자체를 숨기고 있었으니까요. 친구들에게 돈을 빌릴 수도 없었습니다. 자존심도 있었고 이 부끄러운 일을 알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고민 끝에 그는 카드 리볼빙을 선택했습니다. 신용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아 그녀에게 돈을 준 거죠. 이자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돈을 받은 그녀는 순순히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함께 구청에 가서 이혼 신고서를 제출했죠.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그녀를 만나지 않았고 연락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카드 리볼빙 빚은 남았습니다. 이자가 계속 붙어서 원금은 좀처럼 줄지 않았죠. 그는 아르바이트를 여러 개 뛰었다고 해요. 대학 다니면서 편의점, 주유소, 음식점, 할 수 있는 건 다 했답니다. 졸업하고 방사선사로 취직한 후에도 그 빚을 갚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제가 그를 만났을 때 그는 여전히 그 빚을 갚고 있었던 겁니다. 만나는 동안 그가 한 번 병원을 이직한 적이 있었어요. 더 좋은 조건의 병원으로 옮긴 거였는데 그때 받은 퇴직금으로 남은 빚을 모두 청산했다고 합니다. 그 사실도 저는 어제 처음 알았어요. 침묵의 이유. 그럼 너희 가족들은 아무도 몰라? 응, 아무도 몰라. 부모님이 아시면 아마 쓰러지실 거야. 특히 엄마는 심장이 안 좋으시는데. 친구들은? 정말 친한 친구 한 명만 알아. 그 친구도 너한테 빨리 말하라고 계속 그랬어. 그 친구는 제가 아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더블 데이트도 하고 자주 만나던 사이였죠. 그런데 그 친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8년 동안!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말하고 싶었어. 근데 말하면 우리가 끝낼 것 같았어. 너무 행복했거든. 너랑 있을 때가. 그 행복이 깨질까봐 무서웠어. 시험 끝나고 말하려고 했다면서. 그것도 거짓말이야? 아니야, 진짜야. 네가 지금 이직 준비하느라 중요한 시험 앞두고 있잖아. 그 시험 끝나고 정말 말하려고 했어. 근데 네가 먼저 물어봤고.
저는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한 달 줘. 내 시험도 있고 생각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한 달 뒤에 다시 연락할게. 그때까지 누나에게라도 이 사실을 말해둬. 그리고 가족들이 아무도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 부모님께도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 그렇게 할게. 정말 미안해. 그 이후로 우리는 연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헤어져야 맞는 것 같아요. 8년 동안 이렇게 큰 비밀을 숨겼다는 건 신뢰를 완전히 배신한 거니까요. 하지만 제 마음이 이상합니다. 화가 나지 않아요. 오히려 담담해요. 그리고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상한 여자 잘못 만나서 안 됐네. 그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미친 거 맞죠? 저 스스로도 이상하다고 느껴요. 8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길었나 봐요. 그를 너무 좋아했나 봐요. 그냥 모른 척하고 결혼하면 안 될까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요? 하지만 시댁 식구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한다는 게 맞나요? 나중에 이 사실이 밝혀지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이가 생기고 나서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밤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이 맴돌아요. 그는 정말 잘못된 사람일까요? 아니면 젊은 시절 실수를 한 사람일까요? 그 실수를 숨긴 건 용서받을 수 있는 일일까요? 8년 동안 저를 잘 대해준 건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죄책감 때문이었을까요? 결혼 전에 알게 된 게 다행일까요? 아니면 모르고 사는 게 더 나았을까요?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 집중이 안 됩니다. 학교 수업도 제대로 못하겠어요. 아이들 앞에서 웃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한 달 뒤 그와 다시 만나야 합니다. 그때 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헤어지자고 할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요? 정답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8년을 함께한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을 이런 이유로 떠나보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과거는 과거로 묻고 앞으로를 생각하며 함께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직도 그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저 시간이 흘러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 달이 지나면 제게도 답이 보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